안녕하세요 꿀단지 여러분, 단비언니에요. 오늘은 어, 샤넬을 오랜만에 다시 준비해봤는데요. 산지는 한 달이 넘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어, 사이즈가 없는 관계로 또 제 사이즈에 맞게 수선도 하느냐고 오래 걸렸고 늦게 언박싱을 하게 됐습니다. 한번 얼른 풀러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작은 거부터 열어보겠습니다. 이건 탱이가 골라준 거예요. 탱이한테 브로치를 사는데 이게 이뻐 이게 이뻐 뭐 이거! 뭐 귀걸이 살 때도 이게 이뻐 이게 곤란할 때 있잖아요. 둘 다 예쁠 때 이럴 때 탱이한테 물어보면 바로 답이 나와요. 근데 은근히 보는 눈 있다? 세 살짜리가? 신기하게 잘 고르더라고요. 아 예뻐요. 뭘까요? 짜잔! 탱이가 골라준 브로치입니다. 자켓에 같이 하려고 샀어요. 벨트를 할까 브로치를 할까 엄청 고민했는데 어, 브로치가 나을 것 같다고 해서 브로치를 샀어요. 블링 블링 꺼내볼게요. 제가 혼자 지금 촬영을 하느냐고 손이 부족합니다. 이해해주세요. 예쁘죠? 자켓에 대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생긴 브로치고요. 가격은 어, 구십만 원 안짝이었던 것 같아요. 팔십 얼마? 이 정도 했던 것 같네요. 그리고 메인인 자켓을 꺼내보겠습니다. 사실 자켓이 어, 산지 오래됐다고 했잖아요. 이거를 이제 사러 가는 날 남편하고 엄청 싸운 거예요. 별것도 아니고 기억도 안 나. 사실 싸움, 부부싸움이라는 게 다 그렇겠지만 가는데 너무 기분이 나쁜 거여서 나 안 가! 그랬더니 가지 말래. 자기는 분명히 간다고 했고 운전하고 있는데 안 간다고 한 건 너니까 네 책임이라는 거야. 그래 나 안 가. 이러고 막 싸워가지고 아, 아무튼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. 퀵으로 받아서 이렇게 역시나 테이핑 처리가 돼 있고요. 뜯어볼까? 어, 안 되겠다. 제가 사실 요즘에 되게 중요한 시점이에요. 저희 회사가 새로 개발하는 것도 있고 어, 준비하고 있는 게 완전히 저희 한, 저희로서는 되게 혁신적인 거고 되게 공을 많이 들인 프로젝트라 어, 나중에 공개하겠지만 유명한 고, 교수님과 이제 또 메디컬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뭘 개발하고 있는 게 있어서 남편도 저도 힘든 시기예요. 열심히 하는 시기고 항상 뭐 두세 시까지 야근하고 진짜 모든 분들이 음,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시즌이라 쇼핑을 줄이기로 했어요. 했는데 추워지니까 입을 옷은 있어야 되잖아. 그죠? 그래서 하나 샀어요. 그래서 아무튼 얘기가 딴 데로 빠졌는데 음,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언박싱 하면서 너무 갑자기 회사 얘기를 해버렸죠? 짠! 검정색 자켓입니다. 사실 검정색 자켓은 하나 있으면 진짜 유용하게 오래오래 입을 수 있어요. 근데 막상 입을 일은 별로 없다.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예쁘죠?
이게 어, 샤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모델이 있고 워킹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부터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거 들어오면 꼭 연락 달라고 그래서 찜해놓고 산 거죠. 넥 라인이 이렇게 약간 동그랗게 이렇게 돼 있어서 입었을 때 되게 예뻐요. 약간 귀엽기도 하면서 여성스럽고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예뻐요. 우리 탱이가 골라준 브로치를 짜잔! 어때요? 잘 어울릴까요? 제가 너무 바쁘고 요즘에 정신이 없어서 아래에 입을 옷을 안 갖고 왔어요. 언박싱을 해야지 이러고 이것만 들고 왔어요. 그래서 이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갈아입고 나왔습니다. 제가 하의를 깜빡하고 준비를 못해서 자르는 점 양해해주세요. 어, 이런 샤넬 트위드 자켓은 음, 오래오래 매년 나오는 거니까 하나 사면 되게 유용하게 대대손손 물려서 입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좋은 거니까 사주시는 남편분들 뭐라고 구박하지 마세요. 지금 남편이 찍고 있어요. 들으라고. 그리고 이건 되게 좋은 게 뭔지 알아? 단추가 아니다? 버튼이다? 봐봐. 되게 좋아. 이렇게 실용적인 자켓 봤어? 그리고 그 많은 검은 자켓 중에 탱이가 이거, 엄마 이거! 이거랑 이걸 골라줬잖아요. 유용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잘 샀죠? 다음 편에도 샤넬 신상 옷 세 개 정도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꿀단지 여러분들 또 만나요. 안녕. 아, 나 귀걸이도 샀다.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시즌이라 쇼핑을 줄이기로 했어요.